산자락이란 의미의 피에몬테는 스위스, 프랑스와 국경을 이루고 있다. 십일 세기부터 피에몬테는 이탈리아 통일운동을 주도했던 프랑스 사보이 왕가의 지배하에 있었는데, 이탈리아가 통일이 되면서 이곳 토리노는 통일 이탈리아의 첫 수도가 되기도 했다. 토리노의 응접실로 불리는 산 카를로 광장. 광장에서 처음 만난 것은 엠마누엘 필리베르토 기마상, 피에몬테를 지배했던 사보이 왕가의 첫 번째 왕이다. 광장 곳곳에는 관광객들을 위한 수도가 마련돼 있었는데 특이하게도 머리 장식이 모두 황소다. 황소가 바로 토리노의 상징이기 때문이란다. 거리를 걷다 보면 황소를 쉽게 만날 수 있는데 사람들이 황소를 밟으며 돌고 있었다. 이유가 궁금했다.
Perché porta fortuna, è un segno, che si, un simbolo, insomma, questo è il simbolo di Torino e porta fortuna passare sopra il toro.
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밟았을까? 황소의 특정 부위가 정말 움푹 파여 있다. 나도 이번 여행이 순탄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황소의 기를 받아봤다.